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주제는 LangServe인데요. 먼저 local에서 실행을 해볼게요. LangServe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poetry run langchain serve 요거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여기 터미널 창에다가 붙여넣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접속을 하는 순간 LangServe Playground로 어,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만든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해주는 LLM 모델 요게 잘 동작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스타트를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얘가 프롬프트를 작성하기 시작하거든요. 좋은 프롬프트를 얘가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쭉 작성을 하게 됩니다. 예시도 좀 주고요. 게시글의 주제나 목적 이런 것들을 입력해서 이 프롬프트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복사를 해서 챗지피티한테 넣어주면은 이제 얘가 그거에 맞게 잘 작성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엔지니어링을 해주는 web app을 한번 만들어 본 거죠. 다른 사람도 쓰게끔 하고 싶어요. Heroku에 배포하는 방법도 여기에 친절하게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보시고 설정하시면 되는데요. push heroku main. 자, 이렇게 눌러서 배포를 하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만든 파일이 Heroku에다가 배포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쭉 필요한 패키지들 설치를 하고요. 설치가 완료가 됐으면 이렇게 deployed라고 메시지가 뜨거든요. 그러면은 완전히 deployed가 다 된 거고 요 유알엘이 이제 제 주소가 되는 거예요. 자, 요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서 접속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죠. 잘 접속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성을 해주는 이 서비스를 웹에서 쓰는 게 아니라 endpoint로 가져와서 쓰실 수가 있거든요. share라는 버튼을 눌러보시면 아래쪽에 파이썬 에스디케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거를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 부분을 이렇게 바꿔 껴주시면 되는 거죠. 체인을 어디서 가져오는 거냐면 저희가 배포해 놓은 Heroku에서 원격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땡겨오는 거죠. 걔를 땡겨와서 Streamlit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작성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local에 체인은 없지만 이 원격으로부터 땡겨와서 이렇게 잘 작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체인을 원격에다가 만들어 놓고 그거를 땡겨와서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chat slash playground로 오면은 인터페이스가 다르죠. 이 채팅은 제가 좀 재미있게 충청도 사투리를 쓰는 챗봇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농담 하나만 알려주세요. <laughs> 네, 이렇게 농담을 하나 알려줬는데요. 뭐 소가 컴퓨터를 못 쓰는 이유 아시제? 이러면서 키보드가 소, 키보드가 키보드가 소프트웨어라서 그래요. 뭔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농담을 알려줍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share 버튼이 있어요. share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Heroku에 배포를 하시게 되면은 이 채팅 앱을 또 배포를 할 수가 있겠죠.